자, 웰하요 웰슈슈. 자, 오늘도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 일단 전투력 칠백만에서 시작하는데, 자, 일단 뭐부터 올려볼 거냐 오늘도. 뚜루뚜뚜뚜. 자, 오늘은 일단 황금볼. 이 친구가 너무 공격 속도가 빨라서 가로우가 먼저 치는 게 좋긴 한데 귀찮아서 안 바꾸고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바로 기사 상의에서 자, 공격력 좀 더 높은 거로 바꿉니다. 공격력은 올라가고 속도는 좀 느려지지만, 이야, 전투력 만 팔천이나 올라가. 아주 나이스, 좋구요. 그리고 제한의 넷째 하나 해주면은 드디어 칠성까지 단 사십 개가 나왔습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와, 가슴이 웅장해진다. 그리고 좀비맨의 잠재력 발동 오픈을 안 했더라고요. 자, 오픈을 해주면은 많이 다 올라가고, 야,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아주 빠르고 신속하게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뭐 또 해제할 게 없나? 그리고 얘도 해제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올려주고, 근데 뭐 지금은 더 이상 올려줄 게 없다. 캐릭터에서는 벌써 캐릭터는 마무리하고, 아, 기억 뽑기 일단은 뭐 현상수배범 이거는 좀 뽑기가 그렇죠. 세 개 때 뽑을 수 있을까? 뭔가 너무 손해처럼 보여요. 어, 다른 거부터 뽑읍시다. 일단 그러면 무장계열 지속 데미지 감면 이거부터 갑시다. 자, 이거부터 가자. 하나도 안 겹칠 거니까 뭐, 어, 아니 아니 이게 겹친다고? 와우, 삼만이나 올라가? 아니, 안 겹칠 줄 알았는데 바로 두 개 겹쳐버리기. 아주 좋구요. 어우, 많이 겹쳤네. 자, 그리고 특성에 들어가서 마무리 계속 올립시다. 일단 에이치피. 자, 이거부터 먼저 끝내버려 그냥. 다음번 찍을 때 이제 달인도 끝나겠구만. 체력 하나 남았으니까 나이스. 자, 이렇게 하면은 칠백십만인데, 아이고 오늘 진짜 전투력 올릴 게 별로 없긴 하네요. 이거 참 거참. 아, 그러면 할 수 없지. 마지막 수단이다. 훈련 갑시다. 진짜 오랜만에 울리는 훈련. 두두. 격투 사백 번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훈련 목표가 두 번 가능하니까. 자, 그러면 일단 다 올리고 볼게요. 지금 얼마냐 전투력이. 아이고, 왜 자꾸 낮은 거야. 자, 지금 칠백십만. 오케이, let's get it. 자, 일단 여기까지 올려봤는데요. 돈이 없습니다. 팔십이 원 남았어. 격투 계열은 완전히 끝냈고 무장 계열 올리려고 했는데 돈이 없습니다. 백만 원 순삭? 자, 이러면 전투력이 얼마냐? 자, 전투력 한번 보면은 칠백십구만이고요. 돈을 뜯어올 때가 있긴 한데, 아, 제왕 보물 상자라던가 이런 상자 뜯으면 돈이 생기긴 하죠. 오, 재화가 생겼어 갑자기. 오호. 자, 재화가 생겨서 일단은 칠백이십만까지는 깔끔하게 찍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칠백이십만을 찍었고요. 후, 깔끔하게 십만 올렸다. 근데 십만밖에 올릴 건 없고, 자, 일상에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상 마지막 던전이거든요. 경험치 던전 구십칠 레벨 이상으로는 없는 것 같죠. 자, 그럼 갑니다. 마지막으로 끝내버려. 조합은 뭐 이 정도? 어, 이렇게 하고, 와, 이제 마지막. 이제는 더 이상 이렇게 잡을 일도 없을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공격해주면서 얼마나 달지? 와, 마지막 거라 그런지 일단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애들이. 하지만 내장 입은 거는 그냥 터져버린다. 아주 세다. 자, 빵 쏘고, 아이고, 그래도 한 번에 다 쓰러뜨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 얘는 뭐 때려주고. 자, 그리고 패턴 반복해가지고 계속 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어, 에너지도 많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바로 때려가지고, 이야, 내상 묻히면 아주 나이스하네 진짜. 봉 한 다음에 바로 그냥 평타로 잡아줘도, 아, 너무 쉽죠. 아, 진짜 이제 근데 너무 그리울 것 같다. 이렇게 깼던 적도 있었을 텐데 이제는 더 이상 뭐 필요 없으니까요. 더 위에 레벨이 없으니까. 자, 얘도 잡아주자. 아류곤 똑똑똑똑똑 때려주고, 아, 아, 전부 다 걸리면 좋을 텐데 내상이. 아, 이건 좀 아쉽지만, 자, 이 평타로 잡아줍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다른 스킬 쓰면은 어차피 평타로 때려줘도 잡을 수 있다. 하나 못 잡아도 뭐 괜찮다. 하나 정도야 뭐 다음 마지막 턴까지만 가면 되니까. 자, 총 여덟 마리 남았죠. 바로 아르건으로 없애버려. 와리데. 때려주고 골드 브레이크. 아, 오케이, 이 정도면 끝났다. 자, 다음 턴이면 무조건 끝났죠. 총 클론이 세 마리가 남기 때문에. 아이고, 이 평타 아깝구만 이거. 자, 와라, 마지막, 진짜 마지막 가자. 이제 보내줄게. 더 이상 잘 가라. 이제 지너스 박사야, 우월이다. 뿌 하고 바로 내상이 걸린 상태에서 golden break out 하면서 마지막도 끝내버립니다. 안녕, 즐거웠어. 잘 있어요 내 사랑. 자, 잘 가고요. 이제 이제는 끝났습니다. 드디어 경험치 던전. 와, 골드 던전은 뭐 백 레벨 때까지 있는데 경험치 던전은 끝이 났고, 훈련 던전, 와, 이것도 있긴 한데 뭐 굳이 오늘 볼 필요 없죠 뭐. 에. 자, 그러면은 옆에 경기에 가가지고 한번 봅시다. 공격 속도를 바꿨기 때문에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누굴 때려볼까요? 아니 근데 내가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있나? 자, 그럼 칠십칠 인님을 한번 때려보실까요? 어, 간다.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하지만 자, 이제는 조금 더 빨라졌죠? 아, 근데 황금, 황금볼 살아나야 돼. 아니 잠깐만, 황금볼. 오케이, 좋아 좋아. 황금볼 살아남았으면 아주 좋습니다. 맞지만 않으면 돼. 자, 여기서 아류권 때려주고, 좋았어. 황금볼이 아직 살아있다는 거에 나는 만족한다. 뿅 따다따따 똥 때려주고, 아, 괜찮아. 저런 공격쯤이야 뭐 맞아줘도 상관없죠. 자, 반사 때린다면 바로 그 내상에 황금볼 얹어버리기. 이야, 완벽했다. 내상의 황금볼 얹어버리기. 자, 좋구요. 근데 체력이 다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아이고, 저런 거는 죽이면 안 되는데. 자, 일단은 무적 불굴 빼놨고. 야, 좋아 좋아. 이 정도면 아주 나이스. 자, 순조롭습니다. 근데 이길 수 있을까? 자, 초대학 펀치 빤치 빤치 빤치. 잘 가시고. 아, 좀 아쉽구나. 한 번만 더 때렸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스마시 아주 맞아주고 바로 자, 내상 묻혀놓은 다음에 나가자. 붐 붐. 좋구요. 오케이, 쓰러뜨리고. 아, 하지만 체력을 채웠는데, 아, 저 어떡하지? 와, 아마이 마스크 어떻게 나왔냐 저거. 자, 워리드. 하지만 또 덩 따라땅땅 사자왕 참 데미지 때려주고 평타. 그렇지. 와, 아니 근데 쟤, 쟤 잡으면 안 되는데 이거. 어허, 이거 되게 큰일 났구만. 괜찮습니다. 불, 굴. 뭐 필살기라도 날라오니? 오케이, 날라왔지만, 아, 근데 이거 이길 수 있냐? 상대 전체적으로 너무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안돼. 가지마 소환. 아, 하지만 내상은 묻혀놨는데, 아니 체력이 안 나는데? 이거 참. 아, 자, 한 번 더 가자. 오알이다. 꾸터버리 허 업해주고 또 대학 번 펀치 펀치. 자, 그리고 바로 스킬 날려서 체력 회복 때려주고. 아니 근데 너도 스킬 없니? 아, 잠깐만, 이거 못 잡았어? 이건 좀 아쉬운데. 아, 저거 못 잡은 건 좀 아쉽지만, 자, 초대학 펀치가 날아옵니다. 초대학 펀치 펀치. 와, 치명타 떠가지고, 아, 이거 아쉽는데. 떠떠떠떠 쭉 날려버린 다음에 바로 카부토. 그렇지. 이게 이기냐? 아니 근데 불굴로 버티는데 불굴 안 됐고. 자, 괜찮아. 그 친구는 많이 맞아도 돼. 자, 쓰러진 다음에 나이스. 떤떠러떠떠떠떠. 어우, 드디어 이겼다. 차이가 많이 나는 당연히 이겨야 되는 거지만 역시 황금볼의 쓱 속도를 느리게 한 게 정답이었죠. 근데 앞에 분들은 너무 세 보이는데, 어, 좀 많이 조합이 많이 세 보이는데, 아주 많이 세 보이죠. 음, 이 정도로 만족하자. 자, 오늘은 이렇게 짧게 진행을 해봤는데요. 오랜만에 또 이겨봤고 황금볼 속도를 살짝 늦춰가지고 첩첩 때려봤는데, 이야, 좋습니다. 근데 앞으로의 경기는 아니 사람들 왜 이렇게 세? 너무 많이 센 것 같고, 야, 이 정도만 온 게 어디야. 자, 그럼 빨리 팔백만이나 가보고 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왜 봐요. 웰슈 다음에 보자요.